선생님 나와주세요. 장성현 선생님. 따단 다다다다다단. 치아도 윗니 아랫니가 있잖아요. 그럼 발치 즉시 임플란트 치료도 치아의 위치에 따라 좀 혹시 다른가요? 아니면 영향을 받는 게 있을까요?
영향을 받습니다.
윗니 아랫니도요? 네. 헉? 그럼 혹시 윗니가 나요? 아랫니가 나요?
뭐 심고 빨리 뭔가를 하고 싶으시면 아랫니가 낫고요. 아래 턱이 낫고.
아래 턱 쪽.
조금 더 기다리는 기간이나 이런 변수들이 많은 거는 위에 턱이 더 변수가 많습니다. 이제 아래 앞니가 임플란트 심기가 가장 복잡하고 어려울 수 있어요.
네, 제일 작잖아요.
네, 작고 그만큼 턱뼈가 되게 얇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젊은 분인데도 임플란트 심을 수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젊은데도요?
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임플란트의 최소 두께가 있는데 그게 뼈 안에 잠겨야 되는데 못 잠기니까 그런 경우라면 임플란트를 포기하고 브릿지라는 치료를 설명드릴 때도 있고요.
이렇게 갈아가지고 씌워 넣는 거죠? 예.
아니면 이제 위턱뼈에서는 이제 높이가 부족한 경우들이 많이 생기니까 높이를 올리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상악동 거상술을 사용해서 이제 뼈를 이식하기도 하죠.
결국 이제 해결이 되긴 되네요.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래 턱뼈는 하치조 신경이라는 게 있어요. 아래쪽 턱뼈를 지나간 이런 신경관이 있는데 그 신경관과 이제 치조골, 우리 잇몸뼈의 높이가 어느 정도 이상이 되지 않으면 임플란트를 심을 수가 없어요. 이제 물론 신경 전이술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 신경을 강제로 돌려서 임플란트 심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여기에 감각 이상이 올 거를 각오를 하고 들어가는 시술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는 높이가 너무 낮으면 임플란트 심기 어려운 경우들이 아래 턱뼈에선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임플란트를 심었다고 해서 이 치료가 싹 다 끝나는 건 아니죠. 아까처럼 중간중간 이제 검진도 받아야 하고 또 혹시 다른 진료가 필요할까요?
좋은 지적이신데 임플란트 치료가 끝나도 그게 끝난 게 아니에요. 저희가 이제 시험 과정을 일주일 정도 보철 과정을 써보시는 기간을 갖지만 그 후에도 충분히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보철이 탈락하거나 중간 나사가 풀리는 경우도 있지만 더 심각한 문제라고 말씀드렸던 임플란트 주변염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잘 관리가 되고 있는지 환자분의 구강을 보면서 저희가 이제 청소를 해드리고 이 부분은 조금 더 닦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구강 관리 측면도 필요하기 때문에 항상 정기 검진을 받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치료 후에 정상 치아 기능은 언제부터 가능할까요?
보통 정상 치아 기능은 이제 위턱뼈는 한 4개월에서 5개월째, 아래턱뼈는 3개월에서 4개월째 가능한데 그 차이는 뼈의 단단함 때문에 그래요.
아, 좀 걸리네요. 아래턱이 조금 더 단단하기 때문이죠. 네.
아래턱뼈가 더 단단해서 이제 임플란트 심었을 때 뼈하고 임플란트 나사하고 융합을 하는데 시간을 보통 3개월 정도 잡고요. 위에 턱뼈는 조금 더 무르기 때문에 4개월 정도를 잡습니다.
그러면 이제 보철을 3개월, 4개월째 본을 뜨니까 이제 그 후에 이제 보철이 들어가는 과정을 거치게 되면 한 4개월째에서 5개월째 이제 임플란트를 심고 씹으실 수 있는 거죠.